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팔월 이일 오전입니다. 어, 미국 시장 얘기 조금 드려보고 우리 시장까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죠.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요걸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어, 미국 시장부터 일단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어, 일단 어제 나왔던 미국 시장의 경제 지표들부터 몇 가지 좀 보면요. 어, 칠월 아이에스엠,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제조업 지수가 사십육 점 사가 나왔습니다. 어, 컨센이 사십육 점 오였고요. 전월이 사십육이었으니까 어, 뭐 크게 뭐, 음, 컨센보다는 하향이긴 하지만 뭐 약 그 미달, 미달이긴 하지만 거의 컨센에 근접했다라고 볼 수 있고, 어, 전월 대비해서는 약간의 개선세를 보였다. 뭐 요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일단은 구 개월 연속 기준치 오십을 하회하고 있다라는 건 좀 기분이 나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규 주문이나 생산 지수가 조금씩 개선되면서 아, 이제 재고가 거의 떨어져 가니까 앞으로 조금 조금씩 더, 어, 이 활성화될 수 있겠구나, 늘어날 수 있겠구나, 어, 지, 지수 자체가 조금씩 올라갈 수 있겠구나 하는 어떤 희망적인 부분은 일부 볼 수 있었었고요. 고용지수는 조금 위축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채용 공고가 발표가 됐는데, 유월 채용 공고 요것도 지금 일단은, 어, 현재 시점에서는, 어, 고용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중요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구백오십팔만 이천 건이 나왔는데, 어, 컨센이 구백육십오만이었고요. 전월이 구백육십일만이었습니다. 일단 전월 대비 조금 소폭 둔화됐고 컨센 대비 많이, 어, 못 미치는 이런 정도의 모습이 나오면서 이 년 내에 최저 수준을 보였습니다. 어, 공공의료 쪽이나, 어, 헬스케어 쪽에서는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만 그 외 거의 대부분, 어, 업종들 쪽에서, 어, 둔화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일단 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들, 정부에서 주도하고 있는 부분, 지표를 정부가 지금 끄집어 올리고 있는 부분이 좀 많구나라고 하는 부분들도 우리가 일부, 어, 어느 정도 좀 볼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어, 설비 투자가, 기업들의 설비 투자가 조금씩 감소하고 있다는 건 조금, 음, 향후 경기 둔화, 침체 우려를 조금 높일 수 있는 부분이었고요. 이런 부분들이, 음, 어제 시장에 조금 전반적으로 좀 약한 흐름을 만들어내는, 뭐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조금 조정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어, 지금 그 형태의 조정이 진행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연준 위원들 발언이 있, 있었는데요. 어, 그저께에 이어서 어제도 오스틴 굴스비, 어, 시카고 연은 총재, 이분 대표적인 비둘기파이신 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일단 최근 경제 지표가 상당히 좋아서 너무 많은 큰 고통을 주지 않는 범위에서 인플레이션을 냉각시킬 수 있다는 희망을 분명히 줬다. 근데 이게 지금 추세적으로 진행될지 여부는 아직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우리가 작년 여름에도 이런 경우가 있었지 않느냐, 아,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직은 조금 더 경계하며 봐야 한다라는 쪽의 얘기를 했었고요. 그러면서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아직 나는 결정 못했다. 어떻게 할지 이렇게 얘기가 나, 얘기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역시 비둘기파 쪽에 해당하시는, 음, 해당하는 라파엘 보스틱, 어, 애틀란타 연은 총재의 경우에는 어, 최근 인플레이션과의 어, 투쟁에서 우리는 상당히 큰 진전을 봤다. 어, 이건 지속적으로 진행될 수 있는 정도의 흐름일 걸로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인플레이션은 향후에 계속해서 어, 점진적으로 낮아질 거고, 이렇기 때문에 연준의 과도한 긴축은 우리가 조심을 해야 한다. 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구월달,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올릴 필요 없을 것 같다. 아, 이런 정도까지 얘기가 있었는데, 다만 금리 인하는 내년 하반기까지는 없을 것 같다. 일단 이런 정도의 얘기가 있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어, 어제 시장의 전반적인 내용들이었고요. 어제 국채금리가 급등을 했어요. 특히 이제 십 년물 중심으로 해가지고 급, 국채금리가 급등을 했는데, 일단은, 어, 이 국채금리의 급등은 다른 뭐 부분에서의 뭐 변화는 크게 없었다라고 본다라고 한다면, 어, 일전에 말씀드렸던, 어, 엔캐리 이 트레이드, 이 자금 이동, 어, 이거에 대한 어떤 우려감, 물론, 어, 미국의 국채 발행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장기물 중심으로 국채가 계속 발행이 될 거라는 전망도 일단, 어, 국채 금리를 올리는 데 영향을 주긴 했는데, 엔캐리 자금의 우려가 조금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이건, 어, 이게 본격화되기 시작하면, 음, 미국 채권 시장을 흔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어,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우리 시장에도 일정 정도 영향을 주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오늘 아침 우리 시간으로 한 여섯 시 반 조금 넘어서, 어, 피치에서 미국의 신용등급을 에이에이에이에서 에이에이 플러스로 일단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에스앤피의 경우에는, 어, 이천십일 년 이후 계속 S, 그 에이에이 플러스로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고요. 피치 같은 경우도 올 삼월 달에 그 은행권 위기가 있었을 때 무렵에, 어, 하향 가능성에 대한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했는데 일단 오늘 아침에, 어, 하향을 시켰는데, 이거 하향이 발표가 딱 되자마자 옐런 재무장관 바로 반응을 했는데, 어, 피치의 발표는 매우 자의적이고 최신 정보에 근거하고 있지 않다. 옛날 것 갖고 지금 얘기하고 있다.
만약에 내린다면, 그러니까 이제 지금부터는 제 얘기인데, 내린다면 삼월, 사월에 내렸으면 뭐 이해라도 좀 하겠는데 지금 내리는 건 뭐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것 같다. 얘네들 시대착오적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 같다. 뭐 이런 정도의 얘기가 좀 있었었고요. 음, 일단, 음, 오늘 그 부분이 이거 발표가 딱 나오자마자 미 선물이 급락하는 흐름이 좀 나왔었죠. 하고 나서 이제 선물 시장 개장 이후에 급락하는 흐름이 나왔다가 스물스물, 어, 약간의 반등, 낙폭을 축소하는 정도의 흐름, 아직까지도 약하긴 합니다만 낙폭을 축소하는 정도의 흐름을 보였습니다. 어, 민간 전망 쪽을 보게 되면요. 오펜하이머 쪽에서, 오펜하이머 쪽에서, 어, 연말 에스앤피 오백의, 에스앤피 오백의 연말, 어, 목표 주가를 사천구백 포인트로 상향한다 라고 일단 발표를 했고요. 어, 그 근거로 연준의 금리 인상 사이클이, 어, 거의 일시 중지 또는 종료될 걸로 보여진다. 그리고 씨피아이 헤드라인 수치나, 어, 핵심 수치들, 그 외 기타 경제 지표들도 계속해서 개선세를 모두 보이고 있다. 따라서, 어, 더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고요. 어, 제이피모건 쪽에서 모건 스탠리는 여전히 뭐 좋지 않습니다만, 어, 모건 스탠리 쪽에서 에스앤피 오백이 향후에 오천 포인트를 넘어갈 가능성도 있다. 어, 당장 조금 눌림의 가능성은 있을 수 있겠지만 구월 이후, 어, 재상승이 나오면서 오천 포인트, 사천팔백 포인트, 오천 포인트 또는 그 이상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라는 쪽의 얘기도 나왔습니다. 어제 캐터필러, 어, 실적 발표를 했는데 양호한 실적으로 인해서 어제 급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에이엠디 같은 경우도 장 마감 이후에 실적을 발표했는데 컨센을 하회했습니다. 다만, 어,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관련한 매출 증가에 대한 어떤 가이던스가 나오면서 시간외에서 오 퍼센트대 강세를 보였고요. 어, 그 외에 스타벅스 같은 경우도 실적 발표를 했는데 매출이 좀 부진했다라는 소식에 시간외에서 한 일 퍼센트 내외 하락을 좀 보였습니다. 그 외에 이차전지의 테슬라, 리비안 등 하락이 있었고, 반도체 섹터는 장 초반에 급락이 있었습니다만 장 막판에 낙폭을 크게 축소하면서, 어, 마감을 한 모습도 있었습니다. 이게 일단 미국 시장에 대한 얘기들이었고요. 음, 어제 일단 말씀드렸듯이 조정이 나왔습니다. 조정이 나왔는데 일단은 만 사천백에서 만 사천오백 사이에서 박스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흐름 그대로 조금 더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오늘 일단 피치의 신용등급 하락이 기존에 어느 정도 예고가 돼 있었다. 에스앤피 같은 경우는 일단 뭐 기존의 에이에이 플러스로, 어, 하향돼 있는 상태다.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외환 시장이 그렇게 크게 지금 요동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건 이제 상황을, 대응 상황을 봐야 되는 상황인데, 어, 달러는 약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우리 원화 약세가 좀 더 진행이 되면서 우리 원화는 지금, 어, 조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그 외에 글로벌 시장에서 달러, 달러 가치는 지금 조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국제유가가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건 좀 기분 나쁩니다. 지금 팔십이 달러 지금, 어, 현재 시간 외에서 넘어가 있는 상태고요. 미국의 가솔린 소매 판매 가격도 오늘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조금 이제 거의 뭐 이제 사 달러를 뭐 사 달러 근처까지를 지금 볼 수 있는, 그게 지금 가시권 안에 들어오는 정도 수준까지 지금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좀 기분 나쁩니다. 오월, 아, 팔월 달 다음 주에 발표가 될, 발표가 될, 음, 칠월 씨피아이가 조금 올라갈 가능성이 일단 있는 상태에서 조금은 좀 기분 나쁘다. 팔월 달에는 조금 꺾여줘야 하는데 일단, 어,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어, 제가 일단 보기에는 이번 주 고용보고서 발표도 있는 상태고요. 만 사천백오십에서 만 사천오백 포인트 사이에서의 박스권 흐름 계속 진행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에스앤피, 어, 이 피치의 신용등급 하락이 영향을 일부 주겠습니다만 만 사천백오십 포인트 전후 자리는 일단 뭐 장중 이탈이 있다 하더라도 지켜내지 않을까 일단 예상이 됩니다. 자, 우리 시장 보겠습니다. 우리 시장 오늘, 어, 미국의 신용등급 하락으로 인해 가지고, 어, 영향을 받으면서 하락 출발을 했고요. 그 하락 출발 이후에, 어, 코스피는 스물스물 조금 조금씩 올리면서 횡보에 가깝습니다만 조금 조금씩 올리면서 지금 낙폭을 조금씩 축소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 브라더스들이 오늘 하락 좀 약간의 급락세 하락폭을 좀 키운 상태에서 출발을 하면서 급락 출발을 했습니다만 이후에, 어, 빨간불로 전향을 하면서 상승폭을 좀 키우기도 했었었죠. 이러면서 급등 흐름이 나왔고 이차전지 섹터들 같이 끄집어 올렸기 때문에 그 이후에 지금 현재 에코프로가 보합권 전후에서 계속 왔다 갔다 거리고 있습니다. 하다 보니까, 어, 코스닥 지수도 거의 지금 횡보하는 흐름, 약보합권 부근에서 횡보하는 흐름을 지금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도 에코프로에 대한 영향력은 굉장히 큰 상태고요. 에코프로가 올라가게 되면, 어, 수급 쏠림 일부 나오게 되면 나오면서, 어, 다른 종목들 조금씩 눌리는 흐름, 에코프로가 조금 밀리니까 종목들 다시 또 조금씩 올라오는 흐름, 이런 흐름들이 아직까지 전개되고 있습니다. 다만 에코프로 어제보다는 지금 아직까지, 물론 장 초반입니다만 아직까지의 지금까지의 상황을 놓고 보면 어제보다도 일단은, 음, 변동성은 좀 줄어들었다, 이렇게 일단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들 어, 코스피는 매수 중입니다만 크게 의미 있는 수준 아니고요. 코스닥 매도는 제법 큰 상태인데 어, 상당히 큰 상태인데 조금씩 줄어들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 매도가 조금 상당히 강하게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어제 워낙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에 대한 반작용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시장 전체적인 수급 좋지 않습니다. 자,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음, 어제도 그랬습니다만 초전도체 관련주들 스쳐도 지금 이렇게 날아가는 흐름 음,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이게 음, 일단 우리나라에서 일단 학교 쪽에서 발표가 나긴 했는데 이게 아직 검증된, 검증된 상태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 글로벌 이 대학들 학자분들께서 어, 검증을 해보겠다라는 얘기들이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뭐 지금 뭐 중국 쪽에서도 그렇고 일부 어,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음, 소식들이 조금씩 전해지면서 오늘 장중 변동성이 상당히 컸었죠. 상당히 컸었는데 결국은 지금 무더기 상한가를 만들어내고 있는 굉장히 강한 어, 테마를 지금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게 음, 아직까지는 진짜 순수 테마입니다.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 급등락 엄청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만약 이게 어, 이제 음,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 어, 증명이 되고 그렇게까지 많이 어려운 상태가 아니다라고 한다면 어, 이거 뭐 혁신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어, 주식시장의 큰 대대적인 어떤 이 지각 변동을 예상해 볼 수 있는 상황이겠고요. 만약 그렇지 않다. 만약에 뭐 발견이 되긴 했지만 이게 현실적으로 상용화되기가 어렵다든지 이런 쪽의 얘기가 조금이라도 안 좋은 뉴스들이 나오게 되면 갑자기 급, 급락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자, 현재 어, 보시면 시총 상위주들 거의 대부분 다 밀려 있다라는 거 코스닥 쪽에 어, 보이시고, 코스피도 어, 삼성전자 우 제외하고는 전부 다 지금 파란불을 켜고 있다는 거 볼 수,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현재 바, 반도체 섹터들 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차전지 에코프로가 어, 횡보성 흐름을 보이면서 약간씩 아랫꼬리를 달아주고 있는 정도는 있습니다만 아, 강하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지 못합니다. 에이엠디의 영향을 오늘 지금 못 받고 있습니다. 수혜를. 바이오 섹터들도 전반적으로 좋지 않은 가운데 약간씩 아랫꼬리를 달아주고 있는 모습들이 일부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어, 움직이고 있는 섹터는 뭐 사실 뭐 지금 이 초전도체 관련 섹터들이 거의 중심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원자력 관련 섹터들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모습들 좀 있습니다. 있고, 그 외에 철강 섹터들, 어, 뭐, 고려제강 제외, 고려제강, 동국제강 제외하고는 뭐 크게, 어, 강한 흐름은 아닌 상태입니다. 뭐 그 외에는 로봇 섹터들 같은 경우도 약간의 움직임이 있긴 합니다만, 신성 델타테크 정도를 제외하고는 크게 의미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 현재 외국인들 매수 중인 종목들 보게 되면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정도, 어, 케이비금융 정도 어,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요. 포스코 퓨처캠도 약간 들어오네요. 어, 매도 상위 쪽에서는 LG화학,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전자 정도 눈에 띄는 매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에코프로 H, 실리콘투, 아프리카티비, 자비스, 오스코텍 같은 종목들 매수가 좀 괜찮게 들어오고 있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신성 델타테크, jyp엔터, 펩트론, 주성엔지니어링, 루닛, 뷰노, 동운아나텍, 아이에스씨, 에이치엘비, 엠로, 어, 포스코디엑스, 위메이드, 이지스, 에스코넥, 동굴, 동국 알엔에스, 퓨런티어 같은 종목들 매도가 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일단 어, 우리 시장 오늘 어, 미국의 신용등급 하락의 영향은 조금 제한적인 상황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서 그나마 좀 다행스러운 모습이기는 한데, 어, 어제 말씀드렸듯이 위로 올라가든 조금 더 눌리든 밀릴 것이냐 옆으로 길 것이냐의 문제인데, 일단 오늘 저녁 미국 시장의 상황을 또 조금 보기는 해야 되겠습니다만 현재 흐름으로 놓고 보면 옆으로 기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 조금 더 높고요. 옆으로 긴다라는 건 향후에 이 이천육백팔십 포인트 중반 요 자리도 넘어볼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겨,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 초반 흐름, 어, 오늘 시장 전체적인 수급 개선세는 어, 만족스러운 정도는 역시 아닙니다만 초반에는 개선세가 거의 없는 쏠림이 조금 더 진행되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조금씩 얘들이 어, 보합권 전후에서 횡보해주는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 어, 조금씩 음, 수급 개선세가 약간 약간씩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정도의 흐름 지금 보이고 있다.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어, 날씨가 굉장히 많이 더운데요. 어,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어, 오전 말씀은 여기까지 드리고 마치겠습니다.